저 구천 년 전 환국으로부터 배달 단군 조선 이래 근세까지도 한민족은 우주의 통치자요 주재자이신 아버지 상제님을 받들어 모시며 신교 제천 문화를 생활해온 인류 창세 환국의 건국이념 홍익인간의 주인공이었다. 그런 인연으로 마침내 상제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이다. 증산도 안운산 태상종도사님은 상제님께서 오신 오묘한 지리적 조화 섭리를 한판 그림으로 명쾌히 보여주셨다.
우리나라를 중심에서 이 지구라 하는 것은 형성됐어. 일본이 내청룡이요, 아메리카가 외청룡이요, 중국 대륙 싱가포르까지가 내백호요, 저 아프리카가 외백호요, 대만 파가 되고 저 호주가 안문이 되고, 그렇게 해서 이 지구라 하는 것은 우리나라를 위해서 지구가 형성이 됐다. 지정학상으로도 그렇게 되어 있고, 또 인류 문화의 모태가 우리나라예요.